결과적으로는 어, 실질 경쟁률의 의미도 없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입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일단 논술 같은 경우에 서강대 논술은 어, 올해 이름을 논술형이 아니라 일반형으로 이름을 바꿨고요. 자연계열을 십일월 십육일에, 인문계열은 십일월 십칠일에 시험을 본 다음, 그 다음에 최종적인 합격자 발표가 십이월 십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 같은 경우에는 수능을 십일월 십사일에 보게 되고, 그 다음에 십일월 이십구일 정도에 최종 합격자 발표를 나니까 한 이 주 정도의 시간이 있는 거네요. 일단 서강대학교는 면접도 없고 자소서의 반영 비중이 썩 높은 것도 아닌지라 저에게는 썩 매력 있는 학교는 아닙니다. 대신에 어, 예측 가능성과 관련해서 그나마 매력이 있었는데 올해는 전체 최저를 폐지하면서 그 예측 가능성의 매력부터 떨어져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서강대에 대해서 어, 올해는 많이 서강대를 지원시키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물론 다른 센터에서나 학교에서는 많이 지원시킬 수 있습니다. 전형 안내 보시면 학생부 종합 종합형이 있고 학업형이 있고요. 에스더블유 우수자가 있고 구름계 사회통합 일반, 어, 그다음에 특성화고 졸업자 이렇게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종합형의 경우에는 당연히 최저는 없고요. 그다음에 국내외라고 해서 이제 외국고도 다 지원이 가능하게끔 해줬습니다. 학교생활기록부가 필요하고요. 자기소개서도 필요하고 추천서 선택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다 제출하시겠죠. 그리고 전형 일정 보시면 아까 잠깐 앞에서 봤듯이 구월 구일에 여섯 시에 마감이고 구월 십일일 약 사십사, 사십팔 시간 정도 입력하는데 좀 여유가 있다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 이제 학업형입니다. 원래는 이제 일반형이란 이름으로 최저가 있었는데 학업형이란 이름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합격자 성적을 잠깐 언급하고 가야 될 텐데, 작년 같은 경우에 자기주도형, 그러니까 학업형 말고요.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건 종합, 이제 종합형인데요. 종합형의 경우 인문계열이 이 점 칠구 정도의 계열평균, 합격자 계열평균을 갖고 있습니다. 자연계열은 이 점 칠 정도로 큰 차이가 없었네요. 실질 경쟁률은 삼 점 이 대 일이라고 하는데 이 실질 경쟁률 최저를 맞추는 학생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최저의 개념이 이제 사라지니까 결과적으로는, 어, 실질 경쟁률의 의미도 없는 것이죠. 이제 이해되시죠? 앞으로는 경쟁률이 전부 다 그냥 경쟁률이 되는 겁니다. 지금 보고 있는 학업형의 경우에는 작년에 합격자들의 내신이 인문계열의 경우 일 점 구팔, 자연계열의 경우 이 점 공오 정도 되었네요. 그리고 실질 경쟁률은 뭐 삼 점 삼 대 일이라고 했는데 사실 결과적으로는 이 최저를 올해는 이제 적용하지 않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수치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서강대에 대해서는 크게 브리핑할 부분이 없습니다. 에스더블유 우수자도 인원수가 타 학교에 비해서 너무 적어서 제가 막 그렇게 관심 있게 보고 있지는 않다고 말씀드렸죠. 게다가 면접을 보지 않기 때문에 면접을 보지 않으면 그 서류 대필도는 어떻게 평가할 건가요? 사실 대필의 여부는 실제로 대필을 했는지가 아니라 프로그램이 그것과 같은 문장이 있으면 잡아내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같은 문장이 없으면 대필인지 아닌지 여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대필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면접을 봐야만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서강대학교는 면접이 있는 학종이 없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음, 학종의 전체 취지를 이해, 이해하지 못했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도 서강대를 오래 보냈어요. 십일 년 입시 컨설팅 하면서 초반 오 년에는 서강대를 진짜 많이 보냈습니다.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입시 컨설팅 계속하면서 아, 이 정도 성적이면 서강대를 보내기도 어렵거니와 이런 방식으로 노력하면 이런, 이런 방향성으로 접근하면 연고대 충분히 갈 수 있겠다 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됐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저라면 연고대를 지원한다는 얘기도 그런 같은 맥락상의 문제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서강대는 좋은 학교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여기 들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를 생각하기 때문에 어, 투자 대비 가성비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여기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투자해야 되는 것들 다 생각했을 때 서강대는 그 입시에 있어서의 투자 대비 가성비가 적은 학교라는 의미입니다. 서강대학교가 명문이 아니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예, 다 보고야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 학교가 자소서의 반영 비중이 높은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자소서의 반영 비중은 그, 자소, 그 학교가 자소서를 사 번 문항에서 천오백 자를 쓰게 하면 일 순위, 천 자를 쓰게 하면 이 순위, 그다음에 사 번 문항이 없으면 삼 순위라고 얘기했죠. 이 순위의 학교입니다. 이 순위 학교고요. 그런데 제가 이제 실제로 입시를 해보니까 음, 나쁜 성적인데 합격을 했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오히려 일반형 같은 경우는 작년에 충원율이 이백 퍼센트에 가까웠기 때문에 어, 그 이백 퍼센트의 충원율 내에서 굉장히 낮은 학생, 내신 낮은 학생들이 실제로 산출이 됐고요. 네. 근데 아무리 봐도 결과적으로는 사 등급의 학생들을 합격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는 여기가 너무, 어, 덜 열려있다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내신 낮은 학생들도 좀 수월하게 합격할 수 있게끔 문을 좀 열어줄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고등학교를 탓할 수도 있겠죠. 왜냐면 내신 낮은 학생들은 생계 비교과를 학교선생님들이 좀 덜 챙겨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좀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에스더블유 특기자 잠깐 볼까요? 제가 보기에는 어떤 특기자보다는 여기서는 조금 더 그 종합전형의 성격을 살리겠다라고 이해를 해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근데 기타 서류라든가 이런 거 반영하는 거 보면 그래서, 어, 서강대에 대해서 되게 기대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 있는데 제가 서강대학교에 대해서 뭔가 그 좋은 얘기를 많이 못해서 죄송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 등급이나 오 등급을 연세대를 보내본 적은 있어도, 어, 사 등급이나 오 등급을 서강대에 합격시켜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피하고 있는 학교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 학교가 명문인 것은 틀림없고, 그리고 뭐 그 수능 이후에 논술을 보는 학교이기 때문에, 어, 상위권 학생들의 경우에는 수능 이후에 면, 이제 논술을 보러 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서강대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 서강대는 제가, 어, 나중에 좀 더 요청이 있으면, 요청이 있으면 서강대의 좋은 점이라든가 이런 것도 한번 더 촬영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 안녕!